이스라엘 자손들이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왕국 시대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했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비슷해 보이는 일이라도 그 동기가 정반대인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권력과 영광을 드러내려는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인구조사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인구조사를 하는 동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으로 광야에서 이루어진 첫 번째 인구조사에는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 목적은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의 후손은 야곱과 그의 가족 칠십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나올 때는 이십 세 이상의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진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번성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셨음을 보여주는 실제적 증거였습니다. 인구조사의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목적지인 가나안은 텅 비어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기 이전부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순순히 땅을 내어줄 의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가나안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부득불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계수해보니 장정은 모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이를 각 지파별로 살펴보면 루벤 지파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고 시므온 지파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고 갓 지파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고 유다 지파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습니다. 잇사갈 지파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고 스불론 지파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고 에브라임 지파는 사만 오백 명이었고 므낫세 지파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고 단 지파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고 아셀 지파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고 납달리 지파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습니다. 인구조사에서 레위 지파는 제외되었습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에게 특별한 혜택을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레위 지파가 감당해야 할 의무의 중요성 때문에 제외된 것이었습니다. 레위는 그 어떤 상황에서라도 성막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축구에서 골키퍼가 그 어떤 경우에도 골문 앞을 떠나지 않고 지켜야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여정도 영적 가나안, 즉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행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두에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진군하는 영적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인구조사의 세 번째 목적은 지파별로 진을 편성하여 질서 있게 행군하도록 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진 배치에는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중앙에 두고 각 지파가 사방으로 배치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진 배치에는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보호자이시며 인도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랬듯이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어려움도 우리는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의 중심에는 누가 있습니까? 누가 우리의 삶을 이끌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다스리는 왕이 되시도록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한 인구 조사를 통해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영적 군사됨을 알고 더욱 하나님 중심주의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